이 사람을 매수인이라고 얘기하고요. 이 사람을 뭐란다? 채권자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 사람을 뭐라냐? 이 사람을 매도인이라고 얘기하고요. 이 사람을 채무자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됐죠? 자, 이렇게요. 그러면 여러분 기본적으로 뭐냐면 위험 부담이라고 하는 것은 일단 건물은 멸실됐잖아요. 멸실됐기 때문에 을은 갑한테요, 등기를 청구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등기를 청구 못하죠. 건물이 멸실됐으니까. 그래서 등기를 청구를 못한다. 이것을 뭐라고 한다? 물건의 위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 물건을 뭐라냐? 반대급부다 이렇게 얘기하죠. 아, 노노노노노노. 물건이, 물건이 기본이니까 급부다 이렇게 하죠. 그래서 급부의 위험. 항상 위험 부담은 이런 상태에서 지금부터 출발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건물이 멸실됐다 이 말이죠. 이 건물이 누구에 의해서 멸실됐는가 중요하지 않잖아요. 왜요? 어차피 건물이 없으면 등기를 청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죠. 일 번. 그 건물이 없어진 것이 일 번 매도인. 매도인의 귀책사유. 귀책사유로 건물이 멸실됐냐? 이런 매도인을 뭐라고 한다? 매도인을 채무자라고 하죠. 그래서 채무자의 잘못으로 멸실됐다. 이것을 뭐라고 표현한다? 채무불이행이라고 얘기하죠. 채무불이행. 그래서 채무불이행이 있으면 을이 갑하고 갑하고 계약을 뭐 할 수 있다? 해제할 수 있죠. 알죠? 이렇게요. 채무불이행. 그 다음에 손해배상을 청구하죠. 자, 두 번째는요. 이번에는 매수인이죠. 매수인. 매수인, 다른 말로 채권자죠. 채권자, 매수인이에요. 귀책 사유로 건물이 멸실됐죠. 그래서 매수인의 귀책 사유로 건물이 멸실됐다. 매수인. 그럼 어떻게 돼요? 건물이 멸실된 것이 계약을 체결했는데 매수인 때문에 계약이, 뭐 건물이 멸실됐잖아요. 그러면 이런 경우는 어떻게 된다? 갑은 을에게, 갑은 을에게 뭐를 청구할 수 있다? 대금을 청구할 수 있다. 반대로 얘기하면 을은 갑에게 대금을 지급할 뭐가 있다? 의무가 있다. 똑같은 말이죠. 자, 그다음에 세 번째. 세 번째는요. 채권자요. 채권자 지체. 채권자 지체 중 이 말이죠. 채권자 지체 중이란 말은 뭐냐? 이것을 수령이다. 수령. 수령 지체 중 이 말이죠. 수령 지체 중 쌍방. 쌍방의 귀책 사유 없이. 쌍방의 귀책 사유 없다는 것은 천재지변에 의해서 이 말이죠. 이런 경우도 역시 마찬가지죠. 갑은 을에게, 을에게 뭐를 청구할 수 있다? 대금을 청구할 수 있다. 이런 말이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요. 네 번째는 뭐를 얘기하냐면 쌍방이요. 두 사람 다 갑하고 을이죠. 쌍방의 잘못이 없어. 쌍방의 잘못, 둘 다 잘못이 없죠. 두 사람 다요. 이놈 둘 다 잘못이 없을 때 이것을 그래서 건물이 멸실됐다 이 말이죠. 그럼 어떻게 돼요? 일단 계약을 체결했는데 건물이 멸실됐는데 쌍방이 잘못이 없다 이 말은 천재지변이라든가 제삼자의 방화라든가, 우리 시험에서는 뭐라고 나왔냐? 우리, 우리, 우리 시험. 우리 시험에서는 뭐라고 나왔냐면 이것을요, 어, 국가가 수입을 금지시켰다 이렇게 나왔거든요. 이런 경우는 어떻게 돼요? 지금 을은 잘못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래서 갑은 을에게요, 갑은 을에게 대금을 청구할 수가 있어요, 없어요? 대금을 청구할 수 없다. 이 말의 뜻은 뭐냐?
대금을 청구할 수 없다 말은 만약에 갑이요. 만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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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약금이나 중도금을 받았다. 계약금이나 중도금. 그러면 이 계약금이나 중도금을 뭘 해야 된다? 반환해야 된다. 반환. 반환해야 되는데요. 우리는 위험부담은 채권법이죠. 채권법은 무슨 규정이다? 임의 규정이죠. 그러니까 반환하지 않도록 약속을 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이런 말이고요. 그다음에 다섯 번째는 뭐가 있냐면요. 다섯 번째는 미리요. 미리. 미리 인도했어. 미리. 잔금을 받기 전에 미리 인도했는데 건물이 멸실이 된 거예요. 미리 을한테 인도했는데 을이 가지고 있다가 건물이 멸실했어. 그 건물의 멸실이 누구로 일한 것 따질 필요가 있다 없다? 없잖아요. 이렇게 멸실되는 것. 그러면 이런 경우는 어떤다? 마찬가지로요. 갑은 을에게 뭘 할 수 있다? 을에게 대금을 뭐 할 수 있어? 청구할 수 있다. 이런 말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요. 지금 이렇게 채권자죠. 채권자의 잘못으로 그러면 갑은 을한테 대금을 청구할 수 있잖아요. 채권자 잘못으로 그러면 대금을 청구할 수 있는데 이로 인해서 채무자가 얻은 이익이 있을 수 있죠. 그 얻은 이익을 뭐란다? 중간 수익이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이 중간 수익은 뭐를, 뭐를 해야 돼? 반환을 해야 된다. 그래서 중간 수익을 반환해야 된다. 이렇게. 이것을 여러분 위험 부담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알겠죠? 그래서 위험 부담은요. 문제를 풀다 보면 모든 것이 다 똑같을 거예요. 한번 볼까요? 십 번이요. 채권법 십 번을 보세요. 갑이 을에게 자신의 건물을 매도하는 계약을 체결한 후 이렇게 됐죠. 체결한 후 줄 것이고 그것을 후발적이죠. 소유권 이전 및 인도 전에 줄고 화재가 발생했죠. 화재가 발생했는데 이 화재가 누구 때문에 발생했다는 말이 있어 없어? 없죠. 대부분 이렇게 나와. 그래야지만 어떻게 봐봐. 그래야지만이 누구 때문에 없앴다는 것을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잖아요. 알겠죠? 그래서 일 번 한번 볼까요? 소유권 이전은 불가능하죠. 그러니까 을은, 을은요, 더 이상 소유권 이전을 청구할 수 있어 없어? 없죠. 이 번요, 양당사자의 책임 없는 사유 줄고, 양당사자의 책임 없는 사유, 그것은 뭐다? 천재지변이란 말이죠. 이렇게 천재지변에 의해서 화재가 발생했죠. 그럼 어떻게 돼? 을이 잘못이 있다 없다 지금? 없죠. 그래서 갑은 을에게 매매 대금을 뭐 할 수 없다? 청구할 수 있다 없다? 청구할 수 없다 이 말이죠. 을이 잘못이 없으니까. 이것을 뭐라 한다? 채무자, 뭐, 뭐죠? 채무자 위험 부담주의다. 그래서 갑이 을한테 청구하지 못한다. 채무자 위험 부담주의. 거기다 써. 채무자 위험 부담주의 썼어요. 거기다가 뭐라 쓰냐? 대가의 위험, 이렇게 대가. 대가의 위험, 돈을 받지 못한다 이 말이죠. 그것을 대가의 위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삼 번요. 을의 과실 줄 것이고, 을이 누구죠? 채권자죠. 채권자가 잘못을 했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갑은 을에게 대금을 청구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있다. 알겠죠? 그래서 대, 그러다서 갑은 을에게 매매 대금을 청구할 수 있다 이렇게 됐죠? 그래서 누가 잘못했으니까 을이 잘못. 그것을 뭐라고 표현하냐? 대가의 위험이 전환된다. 이렇게. 대가 위험이, 대가 위험이 전환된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자, 사 번요. 을의 채권자 지체 중 줄거요. 을의 채권자 지체 중, 그 다음에 양당사자의 책임 없는 사유 줄거요. 그것을 뭐란다? 천재지변 이 말이죠. 또는 제삼자의 방화 이 말이죠. 천재지변이나 제삼자의 방화로 이런 말이죠. 화재가 발생하죠. 그러면 갑은 을에게 매매 대금을 청구할 수가 있다 없다? 있다. 있다. 누가 지금 잘못, 잘못했다? 을이 잘못했죠? 오케이. 자요, 오 번은요. 을의 채권자 지체 중에 양당사자의 책임 없는 사유, 여기, 여기 채권자 지체 중 쌍방의 책임 없는 사유로. 그러면 쌍방의 책임 없는 사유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이미 앞에가 뭐가 나와 있어? 채권자 지체 중. 알겠죠? 그래서 화재가 발생했죠? 채권자 지체 중이었으므로 갑은 자기의 채무를 면함으로써 얻은 이익을 갑에게 상환할 필요가 없다 그랬는데 틀렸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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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요. 중간수익이죠? 중간수익. 어디가 중간수익이냐면 여러분 먼저 여기 어디로 보냐면 을은 채권자 지체 중 양당사의 책임 없는 사유로 화재가 발생한 경우, 거기까지 경우 동그라미 경우 경우 했어요. 써 거기다가 뭐라 쓰면 갑은 을에게 갑은 을에게 대금 청구할 수 있다. 써봐. 갑은 을에게 대금을 청구할 수 있다. 여기요. 그거 왜, 왜 안 써? 어? 그냥 써요. 자, 저 뭐죠? 경우 이렇게 됐죠? 자, 그 다음에 채권자, 채권자 지체 중이었으므로 갑은 자기 채무에, 자기의 채무를 면함으로써 얻으니 죽어요. 자기의 채무를 면함으로써 얻으니 그것을 뭐라고 한다? 중간수익. 이렇게 중간수익. 여러분 중간수익이죠? 여기 봐. 중간수익은 뭘 한다? 반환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 된다. 중간수익은 반환. 그래서 여기는요, 지금 중간에 하나를 딱 끊어버리고 결론은 지금 얘기하니까 헷갈리죠, 더. 차라리 그냥 뭐라고 얘기하면 돼요? 채권자 지체 중에 뭐죠? 채무, 뭐죠? 중간 수익이 있으면 채무자는 그것을 반환한다. 이렇게 하면 간단한데 지금요 길게 늘었어가지고요. 정답 몇 번이다? 오 번이죠. 자, 됐죠? 자, 똑같아. 문제 똑같아. 여기 문제 봐. 우리가 위험부담은 항상 뭐냐면 하나의 우리 사례 문제를 자꾸 다른 게 다 다르다고 생각하지 말고 똑같으니까 하나의 사례가 있으면 이 그림을 먼저 보고, 아, 그러면 위험부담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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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를 다 암기하고 있으면 되는구나. 이거 딱 알 수 있죠. 자, 이 번, 십일 번. 갑이 자신의 건물을 을에게 매도하면서 매매 대금과 동시에 점유를 이전하고 매매 대금 지급과 동시에 점유를 이전하고 등기에 필요한 서류를 교부하기로 했다. 틀린 것은 그렇게 됐죠. 일 번. 을의 책임 있는 사유 출과. 을 동그라미 을 을의 책임 있는 사유. 을이 이러면 누구죠? 채권자죠. 채권자의 귀책 사유죠. 건물이 멸실했죠. 그러면 갑은 을한테 대금을 청구할 수 있다 없다? 있죠. 우리 이것을 뭐란다? 채권자 위험 부담주의. 채권자 위험 부담주의 이렇게 얘기하죠.
이 번 갑과 을의 책임 없는 사유로 건물이 멸실하죠. 갑과 을의 책임 없는 사유 줄고면 천재지변 제삼자 방화죠. 천재지변 제삼자의 방화로 멸실하죠. 그럼 여러분 을은 잘못이 있다 없다? 없죠. 그러니까 갑은 을에게 대금 지급을 청구할 수 있다 없다? 없죠. 써 거기다가 대가의 위험, 여기 대가의 위험 이렇게 청구를 못한다 이 말이죠. 그런데 이것은 임의규정이니까 당사자 간의 합의에 의해서 청구할 수도 있다, 있다 이렇게요. 삼 번 갑이 자신의 채무 일체의 이행을 제공했죠. 그런데 을이 이유 없이 수령하지 않는 경우 출고 을이 수령하지 않는 경우 그래서 뭐라고 한다? 그것을 뭐라고 얘기해? 오케이. 채권자 지체, 채권자 지체 이퀄 수령지체, 채권자 지체 이퀄 수령지체 이렇게요. 그래서 수령하지 않는 경우 그 대가 위험은 누구에게 일한다? 을에게. 줄거봐. 대가 위험은 을에게 일한다. 이퀄 이퀄 갑은 을에게, 갑은 을에게 대금 지급을 청구할 수 있다. 그 말이에요. 갑이 을에게 대금 지급을 청구할 수 있다. 그것을 대가 위험이 전환된다. 이렇게 얘기해요. 자, 그럼 사 번이요. 건물의 저당권이 설정되었고 이렇게 됐죠? 그 저당권의 실행으로 을이 건물의 소유권을 취득할 수 없게 된 경우 그렇게 돼 있어요. 건물이 저당권이 있고 저당권의 실행 줄 것이고 바로 앞에 소유권을 취득할 수 없게 된 경우 거기서 써 오백칠십육 조 담보책임, 오백칠십육 조 담보책임. 엄청 천천히 얘기하니까 전혀 부담이 없죠. 자, 그 다음에요. 옆줄 긋고, 옆줄 긋고 선악 불문하고, 선악, 선악 불문하고 계약 해제 손해배상 청구. 선악 불문하고 계약 해제 손해배상 청구 이렇게. 그럼 지금 됐나요? 오케이, 오케이. 다시 한번 볼까요? 다시요. 건물의 저당권이 설정됐고 그 저당권의 실행으로 을이, 을이 건물의 소유권을 취득할 수 없게 된 경우 악의의 을은 계약을 해제할 수 있지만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없다. 이렇게 나오죠? 오백칠십육 조는 뭘 불문한다? 선악을 불문하고 계약 해제, 손해배상. 그러니까 뭐 정답 몇 번이다? 사 번이다. 이런 말이죠. 만약 갑이 을에게 건물을 증여하기로 한 후, 증여 줄 것이고 한 후, 한 후, 그러니까 후발적이죠. 그 다음에 갑과 을의 책임 없는 사유 줄 것이고 병의 방화죠. 병의 방화. 건물이 멸실했죠? 그럼 병이 멸실, 멸실하면 어때요? 누구죠? 을. 을이 급부 위험을 부담한다. 이런 봐봐. 이런 말이 어렵죠. 봐. 지금 여기 보면 갑이 을한테, 을한테 이 건물을 공짜로 주기로 했단 말이에요. 증여. 그런데 천재지변에서 건물이 불타버렸죠. 그러면 건물이 지금 있어 없어? 없죠. 을은 갑한테 등기 청구한다 못한다? 못하죠. 등기를 청구할 수 없다. 그것을 물건의 위험, 급부의 위험. 즉 물건을 받을 수 없다 이런 말이죠. 그것을 뭐라고 표현한다? 급부라고 얘기해요. 그럼 봐봐 봐봐. 그러면 대가죠, 대가? 우리가 등기하고 등기하고 물건하고 대가가 반대잖아요. 어? 여기는 물건, 물건, 물건 받고 돈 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요, 여기 물건을 급부라고 하죠? 그러면 여기 대가를 뭐라고 한다? 대가를. 대가를 뭐라고 얘기해? 반대급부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반대급부. 알겠죠? 그래서 물건을 뭐라고 한다? 급부. 그러면 대금을 뭐라고 한다? 반대급부. 대금을 뭐라고 한다? 대가. 다른 말로 뭐라고 한다? 반대급부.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죠. 동포 여러분요, 밥 먹고 왔는데, 이러면요, 내가 오늘 제 사장님하고 같이 밥 먹었는데, 여러분 여기 알아요? 여기? 길 건너 가가지고, 길 건너 가. 그래가지고 우측으로 안 가. 좌측으로 가. 길 건너서 좌측으로 가. 어, 여긴가? 이쪽 아니고 이쪽인가? 우리 학원 어디죠? 아, 이쪽이에요? <laughs> 죄송해요, 죄송해요. 제가 워낙 길치해가지고 길을 잡아가지고. 가가지고 여, 이쪽으로 오거리 쪽으로 약간 가. 알겠죠? 그리고 그걸 끼고 오른쪽으로 돌아. 그 곰탕집 알아요? 아, 알아요? 아, 어?
너무 자주 갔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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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식당, 여기 식당.
입에서가 다 닿네요. 너무 많이 먹어, 많이 먹었어.
아, 안 좋아요?
아니, 너무 많이, 물려요. 너무 많이 먹어.
아. <laughs> 아, 여러분 그거 다 알고 있었어요? 내가, 내가 여기서 먹은 것 중에서 그 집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오늘 가봤거든요.
몸보신이에요, 몸보신.
그래서 내가 학교 선생님한테 얘기하려고. 학교 선생님이 저기, 저기 식당 가가지고 열받았거든요. 저기 옆에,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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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가서. 그래서 학교 선생님한테 얘기하려고요. 거기 가서 열받지 말고 그쪽 가라고. 알겠죠? 그래서 딱 앉아가서 앉아있는데 김치에서 향이 나오는 게, 아, 집에서 먹는 그 김치의 향이 있죠. 예, 그런, 그런 향.
파무침도 맛있죠?
예?
파무침.
파, 파. 아, 난 팔보채라고 하냐. <laughs> 왜 갑자기 팔보채를 얘기하지? 어, 맛있어, 맛있어. 알겠어요? 여러분, 거기, 거기 가서 나중에 드세요. 그렇죠? 괜찮은 것 같아요. 거기 가서 먹으니까요. 자요. 내가 지금 왜 지금 그 집 선전하고 있지? <laughs> 자, 왜냐하면 학교 선생님한테 얘기해줘야 되겠다. 이 생각이 강하게 들었어. 학교 선생님이 식사 때문에 되게 고민하고, 고민하시더라고요. 저쪽에서 늦게 오면 밥 안 준대요. 그래서, 아니, 뭐 그런 사람이 있나. 그래가지고 <laughs> 열받아가지고 학교 선생님한테 꼭 얘기해줘야지. <laughs> 자, 십이 번이요.
갑은 자기 소유 토지를 을에게 매도하였으나 계약 체결 후 줄 것이고, 토지 전부가 수용, 수용 이퀄 쌍방 귀책 사유 X, 쌍방 귀책 사유 X. 그래서 계약 체결 후 후발적이죠. 쌍방 귀책 사유 없죠. 그럼 이걸 우리 뭐란다? 채무자 위험부담주의죠. 옳은 것을 물어봤죠. 옳은 것을. 그럼 봐봐. 그럼 봐봐. 여기 지금 여기요. 쌍방 귀책 사유가 있어 없어? 없잖아요. 어, 여기 쌍방 귀책 사유 없이 멸실됐죠. 그러면 갑은 을한테 대금 청구 못하죠. 이 대금 청구 못하는 것을 대가 위험, 반대급부의 위험이라고 그래. 알겠죠? 그런데 임의규정이니까, 임의규정이니까 뭐란다? 합의로 청구할 수도 있죠. 만약에 계약금이나 중도금을 받았다, 갑이. 그럼 반, 대금 청구를 못하니까 만약에 계약금이나 중도금을 받았다 그럼 뭘 해야 돼? 반환을 해야 되죠. 알겠죠? 한번 볼까요? 일 번이요. 갑은 을은 갑에게 채무불이행, 좀 채무불이행 줄고, 채무불이행은 써 후발적 플러스 채무자, 채무자. 그 다음에 플러스 귀책 사유가 있어야 돼요. 후발적으로 채무자가 잘못이 있어야 돼요. 근데 여기 지금 수용이니까 잘못이 있어 없어? 없죠. 그래서 채무리가 말했으면 안 돼요. 이 번이요. 을은 이행불능을 이유로 계약해제, 계약 해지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 후에 채무불이행이 돼야 돼요. 채무불이행, 여기 있잖아요. 채무불이행일 때 어디 갔어? 채무불이행일 때 계약을 해지하는 거잖아요. 알겠죠? 근데 지금 여기는 수용이죠, 수용. 그러니까 채무불이행이다 아니다? 아니죠. 해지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삼 번. 을은 수용의 주체를 상대로 불법행위로 인한 손해배상 줄고요. 수용은, 수용은 내가 말했죠? 법률의 규정 이퀄 적법행위예요. 수용이라고 하는 말은 법률의 규정 이퀄 적법행위예요. 그래서 손해배상 책임을 진다 안 진다? 안 진다. 그 다음에 십이 번에 사 번요. 을은 갑에게 계약 체결 사유 책임 줄고요. 그것은 원시적, 원시적, 그 다음에 객관적, 전부불능 이렇게. 그래서 원시적, 그 다음에 객관적, 그 다음에 전부불능 이렇게. 알겠죠? 세 개. 그런데 여기는 그런 말이 아니다? 아니죠. 자, 삼십칠 페이지요. 십이 번이요. 오 번. 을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갑에게 매매 대금을 지급할 의무가 있다 없다? 없다. 오 번이 정답이죠. 알겠죠? 오 번 이렇게. 자, 십삼 번은요. 갑은 자기 소유 주택을 을에게 매도하는 계약을 체결, 그다음에 체결, 후발적이죠. 그 주택의 점유와 등기가 을에게 이전되기 전, 그 다음 뭐가 됐다? 멸실. 일 번. 그 주택이 태풍으로 멸실 줄 것이고, 이 번도 태풍으로 멸실 줄 것이고, 삼 번은요, 갑의 과실 줄 것이고, 사 번은 을의 과실 줄 것이고. 자, 그럼 봐봐. 이제 뭐냐면 일 번하고 이 번은 태풍으로 멸실한 것은 쌍방 귀책 사유가 없죠? 쌍방. 쌍방의 잘못이 없죠. 여기 봐. 쌍방의 잘못이 없죠? 그럼 뭐다? 채무자 위험 부담주의. 갑은 을에게 대금 청구 못하죠. 계약금이나 중도금 받은 거 있어. 뭘 해야 돼? 반환을 해야 되죠. 한번 있나 볼까요? 일 번.
갑은 을에게 대금 지급을 청구할 수 없다. 거기다 써. 뭐라고 쓴다? 대가의 위험, 반대 급부의 위험 이렇게. 대가의 위험, 반대 급부의 위험 이렇게. 그 다음 이 번 주택이 태풍으로 멸실된 경우 갑은 이미 받은 계약금을 뭐 할 의무가 있다? 개출과 계약금을 반환할 의무가 있다. 있다. 있다 쓰고 뭐야 써 거기다가 특약으로 특약으로 잔금 청구할 수 있다. 계약금은 돌려주지 않고 특약으로 잔금을 청구할 수 있다. 무슨 규정이다? 임의 규정이다. 이런 말이죠. 그 다음에 삼 번 갑의 과실이죠. 갑. 갑이 잘못했죠? 뭐다? 갑. 채무자죠? 채무자의 과실, 잘못이죠? 이것을 뭐라 한다? 갑의 과실 줄 것이고 이꼴 채무불이행 이렇게. 채무불이행. 그럼 채무불이행 있으면 계약을 말 수 있다? 해제. 그래서 계약을 해제. 이렇게. 사 번 을의 과실이죠. 을. 을이 누구죠? 채권자죠. 채권자 잘못이죠. 채권자 위험부담주의죠. 채권자가 잘못했으니까 갑은 을에게 대금을 청구할 수 있다 없다? 있다. 그래서 맨 끝에다 채권자 위험부담주의 이렇게. 채권자 위험부담주의 이렇게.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일 번부터 지금 벌써 지금 하나, 둘, 셋, 네 번째 문제 풀지만 똑같다는 말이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갑이 이행기에 이전에 필요한 서류를 제공하면서 빨리 주택의 인수를 최고했으나 줄거 주택의 인수를 최고했으나 을이 이를 거절하던 중 거기까지 줄거봐. 그것을 뭐라고 한다? 채권자 지체, 채권자 지체 이꼴 수령지체 이렇게. 채권자 지체 이꼴 수령지체 이렇게. 자, 했나요? 그럼 이러면 채권자 지체 중이다. 그러면 어떻게 하죠? 갑은 을에게 대금 지급을 말 수 있다? 청구할 수 있다. 이런 말이죠. 됐죠? 똑같죠? 청구할 수 있다. 자, 십사 번. 갑은 자신의 토지를 을에게 매도하였으나 소유권 이전 등기 의무의 이행기가 도래하기 전, 도래하기 전, 이행, 줄고 이행기가 도래하기 전. 그럼 이건 뭐죠? 이행기가 도래하기 전, 이 말의 뜻이 뭐야? 어? 원시와 후발적. 아까 얘기했죠. 계약 체결 전 그러면 원시죠. 계약 체결 전 그러면 원시죠. 그런데 이행기 전 그러면 이행기란 말을 썼다는 것은 계약을 체결했다 안 했다? 했다. 알겠죠? 후발적이죠. 그 토지에 대한 병의 강제 집행, 강제 수용, 줄고 병의 강제 수용, 재결 수용이죠. 써 거기다가 그것은 뭐다? 법률의 규정이죠. 다른 말로 하면 이퀄 쌍방 귀책 사유 X죠. 쌍방의 잘못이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쌍방이 잘못이 없이 이런 말이죠. 됐죠? 자, 볼까요? 일 번.
갑은 을에 대한 소유권 이전 의무는 소멸한다. 왜요? 지금 땅이 있어 없어? 없죠? 등기를 소멸한다. 이 번 을은 갑에게 보상금 청구권의 양도를 뭐 할 수 있다? 청구할 수 있다. 그렇게 했죠? 지금 여기서 지금 뭐죠? 쌍방의 귀책 사유가 없죠? 없죠? 그러면 아무런 둘이 잘못이 없으니까요. 갑은 자신의 토지 을에게 매도했죠. 그런데 공용 수용이 됐죠. 수용. 수용이 되는데요. 을은 갑에게 그러면 어떻게 돼요? 공용 수용 그러면 쌍방 귀책 사유 없으니까 갑은 을에게 대금을 달라고 청구할 수가 없잖아요. 알겠죠? 그러면 을은 갑에게 등기를 해달라고 청구할 수가 있다 없다? 없다. 똑같은 말이잖아요. 수용되고 없으니까. 알겠죠? 그래서 그것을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요. 삼 번요. 갑이 병으로부터 보상금을 수령하였다면 갑은 을은 갑에게 보상금의 반환을 뭐 할 수 있다? 청구할 수 있다. 맞아요? 지금 쌍방의 잘못이 있어 없어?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열, 열, 어디 보냐면 문제 십사 번 한번 봐봐. 십삼 번 보면 뭐라고 하냐면 갑은 자신의 토지를 을에게 매도했으나 소유권 이전 등기 의무의 이행기가 도래하기 전, 이행기가 도래하기 전 이 말이죠. 토지에 대한 병의 강제 수용으로 보상, 아, 보상을 받게 됐다 돼 있네요. 지금 보상을 받았다, 받았다 이 말이잖아요. 보상을 받았다. 그러면 어떻게 될 것인가 이 말이죠. 이게 지금 원래 이 문제가 나왔을 때는요. 우리가 지금 이게 대상 청구권이라고 하는 것이 지금 나온 것인데요. 사실 대상 청구권은 민법 채, 아니요, 채권 총칙에 나오고 우리는 채권 각론만 강의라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것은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요. 지금 이게요. 지금 대상 청구권이라는 것이 지금 나와가지고 문제가 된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 먼저 어디로 보냐? 사 번 봐봐. 먼저 나중에 설명 다 하고 갈게요. 사 번 을은 소유권 이전 의무의 불이행을 이유로 갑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왜냐면 소유권 이전 의무의 불이행 그러면 채무불이행이란 말인데 채무불이행은 누가 잘못이 있어야 돼? 채무자가 잘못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럼 지금 잘못이 있다 없다? 없다. 청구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이렇게요. 만일 을이 갑에게 뭘 줬다? 계약금을 지급했잖아요. 그러면 계약금을 지급했다? 그러면요, 을은요, 을은 그, 그 배에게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 없다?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고요. 오 번. 이것은 왜 그러냐면 봐요. 지금, 지금 여기 보면 만약에 갑, 봐봐. 갑하고 을하고 계약을 했는데요. 중간에 이 토지가 수용이 됐다 이 말이잖아요. 수용이 됐다. 그럼, 그럼 어떻게 돼요? 그러면 갑은 을한테 등기를 해줄 필요가 있어 없어? 없죠. 을은 갑에게 대금을 지급할 필요가 있어 없어? 없는 거잖아요 지금. 무슨 말인지 알겠죠? 등기해줄 필요가 없고 대금을 지급할 필요가 없죠. 그런데 이 사람이 계약금 지급했다잖아요. 그럼 다시 그 계약금 받아야 돼, 안 받아야 돼? 받아야 되죠. 우리가 배액을 제공한다고 하는 것은 계약을 해제할 때, 계약을 해지할 때 적법한 계약이 성립해가지고 그때는 뭐다? 계약금의 배액을 제공하고 계약을 해지하거나 할 수 있죠. 그런데 지금 이미 토지가 수용된 상태이기 때문에요. 더 이상 계약을 이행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계약금의 배액을, 배액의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 그러면 안 된단 말이죠. 그런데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것은 뭐냐면, 여러분요, 여기 어, 몇 번하고 몇 번이죠? 이 번하고 삼 번 봐봐. 이 번하고 삼 번 보면 을은요, 갑에게 보상금, 청구권의 양도를 청구할 수 있다. 삼 번은요, 갑이 보상금을 수령했다면 을은 갑에게 보상금의 반환을 할 수 있다? 청구할 수 있다. 똑같은 말이잖아요. 양도를 청구한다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이 말이, 이 말이에요. 지금 원래 이제 갑이라고 하는 사람이 병이라고 하는 수용지자 서울시죠. 서울시로부터 보상금을 아직 받을 보상금 일억이 나왔는데 일억의 보상금이 있으면 을이 뭐라냐, 갑한테 그 채권 그거 나한테 양도해라 이 말이죠. 양도해라. 그런데 만약에 이미 갑이 받았다. 받았다. 그럼 나한테 반환해라 이 말이죠. 알겠죠? 결국 내가 가져오겠다 이 말이잖아요. 이것을 우리는 뭐라 하냐? 대상청구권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대상청구권. 그래서 쌍방이 지금 잘못했어 없어? 없는데, 없는데 마치 목적물이 멸실된 것과 똑같이 없어졌으니까, 수용됐으니까 그로 인해서 돈이 나왔죠? 이 돈을 반환을 청구하는 것, 이걸 대상청구권이라고 얘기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번이나 삼 번이나 똑같은 말이야. 아직 삼 번은 을이 병, 삼 번은 갑이 돈을 받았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거 반환 청구하라 이 말이고. 그런데 아직 아직 이 번은요, 아직은 돈은 받지 않았어. 아직은. 지금요, 이제 보상금을 준다고 지금 발표가 됐단 말이죠. 그래서 갑이 받을 보상금이 일억이란 말이죠. 그 일억을 너가 받지 말고 우리 나한테 양도해라 이 말이죠. 똑같은 말 아니에요? 이 번은 양도해라 이 말이고, 삼 번은 받은 거 나한테 돌려달라 이 말이고. 알겠죠? 그것을 뭐라고 표현하냐? 대상청구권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알겠죠? 대상청구권이다. 아, 됐죠? 그래서 원래 이 번하고 삼 번은요, 사실 우리 시험, 시험에요, 지문에 나오면은 사실 안 되는 지문인데요. 그것도 하나만 나온 것이 아니고 두 개나 나오죠. 그런데 한 가지 다행스러운 것은 이 번하고 삼 번을 정답으로 하지 않았다는 거죠. 알겠죠? 그래서 그, 그나마 다행인데요. 여러분들 만약에 오 번 같은 거 보면 계약금을 지급받았다. 물론 계약금을 지급받았을 때 그것을 이유로 계약을 해제를 할 때는 배액을 제공해야 되죠. 그런데 지금 여기는요, 계약을 체결했는데 수용이 됐다고 하는 것은 쌍방이 잘못이 없다 이 말이잖아요. 무슨 말이겠죠? 그러니까 갑은 을한테 대금을 청구하지 못하고 대금 받은 거 도리어 돌려줘야 되는 거잖아요. 알겠죠? 그래서 배액을 청구한다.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갑이 을한테 받은 계약금 반환만 하면 된다 이런 말이죠. 배액을 제공, 그러면 돼, 안 돼? 안 돼. 그 다음에 여러분요, 이게 이제 우리가 위험부담은 다 이렇게 사례 문제로밖에 안 나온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보면 제삼자를 위한 계약 있죠? 제삼자를 위한 계약 한번 뒤에 한번 봐봐. 제삼자를 위한 계약은 지금까지요, 딱 한 번 이론 문제로 나오고, 처음부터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문제가요, 전부가 다 사례 문제로만 나왔어요.
알겠죠? 그래서 보통 제삼자를 위한 계약은 매년 나오기도 하지만 거의 이 년 한 번꼴로 이렇게 쭉쭉 이렇게 나오거든요. 매번 나올 때마다 뭐로 나왔다? 사례 문제. 그래서 위험 부담의 문제하고 우리가 잠깐 쉬었다 보면요. 제삼자를 위한 계약은 둘 다 무슨 문제로 나온다? 사례의 문제로 나와요. 여기죠. 같이 하면 중간에 해설이 끊어지니까요. 차라리 잠깐 쉬었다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